임팩트 때 힘을 여기다 빡 하고 모아줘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또 말씀을 하시는데요. 힘을 모아주는 건 맞는데 우리 플레이어가 임팩트 힘을 빡 하고 모아주진 않아요. 이 임팩트는 엄청나게 빨라요. 구간 자체가 순간이면 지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골퍼분들 사람은 인지할 수가 없습니다. 보통 임팩트 때 힘을 빡 하고 모아준다고 하면은 뭐가 나올까요? 배치기 나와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올라가서 빡! 그러면 이제 엉덩이 쪽에 힘이 들어가면서 일반적인 구십구 퍼센트의 골퍼는 익스텐션이 된다. 그러면 아까 전에 이야기했잖아요. 움직이는 공을 그냥 휘둘러서 친다라는 마음으로 하시면 빡은 없어요. 빡은 없고, 그리고 하프 스윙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힘이 여기에 모이게 되는 거지, 내가 이걸 빡 이렇게 때리겠다. 뭐 로리 맥길로이나 되게 유명한 프로들 보면은 쫙 이렇게 하던데 그거 보시고 따라하다가는 거의 실패로 끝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